요즘 대세는 떡볶이야. 시작해!
둘 다 모르는데.
건조해야지 얼른.
쫄쫄쫄.
여러분, 이거 먹어보실래요?
와, 진짜 먹고 싶지 않게 생겼다.
헬로 음이유니.
사망한 호빵맨 씨.
눈 뜨면 게임부터 하는 유니. 어지르기 대장. 그리고 음치. 음이는 아침에 일어나면 공부를 하고 있군요. 아우 건지러, 아우 건지러.
커피 한잔 할래요?
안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표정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아니, 딸기 아니라고.
나 바나나.
나 바나나.
그럼 다 바나나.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맛있지? 이따 장 보러 갈 사람. 이따 장 보러 같이 갈 사람. 오케이, 둘 다 간다고?
안 가. 엄마가 안 갈 거야.
먹을 거 뭐 사와?
나 떡볶이.
떡볶이?
나 라면.
라면?
떡볶이!
라면.
엄마가 집 가서 떡볶이 해줄까 너?
아니, 라면 해줘.
대박 떡볶이 있거든 요즘에.
아니, 라면 대박 라면 없어.
대박!
대박 라면은 없어.
라면 해줘.
요즘 대세는 떡볶이야. 엄마 그럼 빨리 장 보고 올게. 로제 잘 놀아주고 있어.
그래.
저 호빵맨보다 내가 더 좋잖아.
나를 고르란 말이야.
장 봐왔어, 장 봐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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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라면.
좋아.
엄마가 로제 간식도 사왔어요.
어머, 어디서 쏟아졌지?
손. 옳지. 아이, 잘했죠.
인도에서 왔니?
도로에서 왔니?
향이 달라, 맛이 달라, 내가 먹던 달라하고 달라.
윤희야, 떡볶이 만들자. 이 떡볶이는 손이 많이 가.
손이 가요, 손이 가, 제육강에 손이 가요.
이게 월남쌈 떡볶이라고 요즘 유행하는 거래. 월남쌈으로 떡볶이를 만드는 거야.
월남쌈 떡볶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뭔지 알아.
알아.
알아?
나도 알아. 많이 싸 먹어봤어.
진짜? 아니, 싸먹는 거 아니고 떡볶이.
나 손 씻었어.
일단
나도 씻었어.
스프링 치즈를 하는 거 알려줄게.
응.
녹여주면 이게 말랑말랑해지잖아.
응.
응.
그러면 이제 올려서 맛있지?
올려도.
봐봐, 이렇게 돌돌돌돌 마는 거야.
치즈가 똑같다.
응, 돌돌돌돌돌.
끝?
끝! 이렇게 끝에 마무리 잘해야 돼. 치즈 새어나가지 않게 이렇게 시작해! 미지근한 물에다 해야 되는데 뜨거운 물에 하면 바로 너무 흐물흐물해져서.
아니, 흐물흐물해졌을 것 같은데?
둘 다 모르는데.
건조해야지 얼른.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옆에.
역시 내가 잘하네. 음이 거는 뭔가 마무리가 좀 그렇죠.
제게 위에 거고요. 본인이 아래 거예요.
고니 건 깔끔하고. 아, 역시.
그죠? 제게 깔끔하죠?
엄마.
우리 집 다 똥상이야.
그리고 그냥 떡도 만들 수 있거든. 그냥 떡은 이거 세 장을 겹쳐가지고 동글동글 말면은 그냥 떡이 된대.
난 그냥 떡이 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넌 그냥 떡해 그럼. 이렇게 말아서 떡볶이 굽기 전에 반 잘라서 구우면 돼.
Oh my god.
둘,
여러분, 이거 먹어보실래요?
와, 진짜 먹고 싶지 않게 생겼다.
생각보다 간단한데?
그치? 간단하지 생각보다. 떡 이거 만든 거 반 잘라서 떡볶이 끓이면 된다고 해서 반 잘라볼게요. 잘 안 잘려.
떡볶이 국물 간을 볼게요.
우리가 직접 만든 떡도 넣어줍니다. 이 떡 누가 만든 거야? 이렇게 흐물흐물.
오, 엄마 벌써 떡이 익기 시작했어.
엄마, 양파 넣지 마.
양파 넣지 말라고.
넣지 마. 이제 그만 넣어. 스탑. 로제 표정 봐. 로제야!
떡볶이 먹자.
와, 좋아요.
유, 비주얼 어떤?
좋음.
Wow.
먹어볼게요.
어때?
떡볶이 맛인데 떡볶이 맛은 안 나, 처음에. 근데 뒤로 가면 떡볶이 맛이 나. I love cheese.
라이스페이퍼 특유의 맛이 나긴 나는 것 같아.
그래.
쫀득쫀득하긴 한데,
처음엔 떡볶이 맛 안 나고 뒤에 조금 나잖아.
나쁘지 않아요.
그래, 이거야.
맛있어?
이거야.
근데 어묵이 완전 맛있어.
어묵이 맛있네. 야채도 맛있어, 야채.
엄마가 양배추 맛있어 하니까 맛있는 거 다 양보할게.
이건 뭐지?
치즈떡보다 그냥 떡이 더 맛있어.
아, 그래?
난 칠떡이 더 맛있는데.
다 먹고 뭐 할 거야, 이제?
게임.
이거 꽤 맛이야.
닌텐도.
닌텐도 해, 그럼. 유니 뭐해?
로블록스.
재밌어? 음이는 뭐임?
나 이거 마크.
핸드폰으로 하는 거랑 뭐가 달라?
뭔가 더 복잡해.
마크팩은 음이가 하고 싶어서 산 거잖아.
네.
재밌습니까?
짠, 재밌어요.
로제는 낮잠 재밌습니까?
우리 로제 예쁜 로제 가까이서 보기. 우리 로제는 속눈썹 미인이기 때문에 속눈썹을 본 다음 쭉 내려가면 예쁜 코. 그리고 그 옆으로 슝 가면 매력적인 입술. 가까이서 봐도 멀리서 봐도 예쁜 로제.
먼저 괴롭히지 마.
알았다. 고니 고정석이야? 3시간째 여기서 이거 하고 있어요. 게임 실컷 했나 보지?
엄마,
안 돼.
나 보석 십자도 사줘.
안 돼. 개귀찮지? 앞발로 쳐버려.
로제야.
소리야!
<laughs>
딱 뛰다가 그대로
그거 그냥 쓰러지는 거잖아.
하나.
아니 저거 왜 하고 있는 거야 아까부터. 해봐, 허리를 부드럽게.
거꾸로
와, 진짜 유연하다.
그거 놔도 돼, 니켜.
<laughs>
나 앉아서 할 수 아니.
바이바이.
오케이, 죽였어. 온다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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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빨리 자, 12시야.
12시 아닐 텐데.
넘었네. 12시 넘었네.
엄마, 나 저거 물고기 자세에서 저기 서랍 안에 발 넣을 수 있다.
해봐. 아, 징그러. 저거 왜 하는 거야? 아우, 옆구르기 잘하네.
엄마 이거.
건강하면 된 거야. 건강이 최고야.